그리고 하나님 우리가 세상에서 구별될 것을 말씀하셔요. 세상에서 구별되라고 하니까 그러면 세상에서 완전히 벗어나가지고 혼자 산속에서 살아라 그런 뜻일까요? 그럼 세상 사람들을 다 적군 삼아라 그런 뜻일까요? 그런 의미는 아니죠. 여기서 세상은 세상 풍속을 말해요. 이 세상 풍속이 마귀의 법이요. 이 세상 풍속, 마귀의 법 아래서 그 다스림을 받지 마라 그런 뜻입니다. 세상 사람들에 대해서는 아주 친하게 화목을 지내면서 구원을 시켜야 할 대상으로 우리가 여기고 나가야 되지 않습니까? 고린도 전서 오 장 구 절, 내가 너희에게 쓴 것에 음행을 하는 자들을 사귀지 말라 하였거니와, 이 말은 이 세상에 음행한 자들이나 탐하는 자들과 토색하는 자들이나 우상 숭배하는 자들을 도무지 사귀지 말라 하는 것이 아니니 만일 그리하면 세상 밖으로 나가야 할 것이니라. 세상 밖으로 나가란 말이요, 나가지 말란 말이요. 지금 이 말씀이 나가지 말란 말이죠. 그러려면은 세상 사람들과 함께 어울려서 살아야 될 거 아닙니까? 잘 어울려서 살아야 된다. 그러나 세상 풍속을 쫓아서 세상 사람들에게 끌려가지 말고 세상 사람들을 끌어서 끌어서 와보라 와보라 해가지고 어떻게 하나님께로 돌이키게 하는 그런 대상으로 삼아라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전도 대상이기 때문에 좋은 인간관계를 유지해야 돼요. 우리 가족, 이웃, 친척, 동료들, 아, 저것들은 마귀의 자녀들이야, 본질상 진노 자녀들이야, 지옥 갈 자녀들이야, 하나님을, 교회를, 나를 맞서서 싸우는 원수들이야. 원수입니까? 아니에요. 그 배후에 있는 마귀와 마귀의 풍속이 원수인 것이지 그 사람이 원수는 아닌 거예요. 아까 하나님 말씀하셨잖아요. 하나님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함에 왜 사람이 원수입니까? 악입니까? 선한 내 사랑하는 대상이지. 선하게 쓰면, 받으면 다 선한 거예요. 그 분들 마귀에게 속아서 지옥 가고 있는 불쌍한 그 영혼들을 건져야지 원수로 여기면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좋은 인간관계를 유지하고, 다시 말로, 다른 말로 하면은 좋은 마음밭을 갈아가지고, 그게 바로 고구마 전도잖아요. 고구마 솥에 불 때는 마음으로 잘 평소에 관리하고 유지해가지고 하나님 앞으로 인도해야 되겠죠.
요한복음 십칠 장 십팔 절, 아버지께서 나를 세상에 보내신 것 같이 나도 저희를 세상에 보내었고. 봐요. 주님이 제자들을 세상에 보냈어요. 주님이 제자인 우리를 어디에? 세상에 보내셨어요. 세상에 보내신 거예요. 미워할 것을 뻔히 아시면서, 핍박이 있다는 것을 뻔히 아시면서, 나와 같은 고난의 길이라는 것을 뻔히 아시면서 우리를, 제자들을 세상에 보내신 거예요. 뭐라고? 그 사람들과 좋은 관계를 유지해가지고 하나님께 인도하라고 보내신 겁니다. 그래서 구원한 사람이 구원을 받고 이 세상을 살아가는 목적을 좀 정리해야 되는데, 첫 번째, 선한 복음 전파를 위해서 우리가 살아간다는 것. 디도서 이 장 십사 절, 그가 우리를 대신하여 자신을 주심은 모든 불법에서 우리를 구속하시고 우리를 깨끗하게 하사 선한 일에 열심하는 친백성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선한 일에 열심하는 친백성이 되게 하려고 우리를 구원해가지고 이 땅에 살게 하셔요. 이 선한 일이 뭡니까? 선한 일의 최고의 것은 바로 일 장 삼 절 전도예요. 전도. 자기 때에 자기의 말씀을 전도로 나타내셨으니 이 전도는 우리 구주 하나님의 명대로 내게 맡기신 것이라. 이 전도를 위해서 우리가 구원받고 세상에 보냄을 받았다는 것을 명심해야 된다. 그런 뜻이죠. 두 번째, 영적 전쟁을 위한 군사로 쓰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이 땅에 남겨놓으셨어요. 디모데 후서 이 장 삼 절, 내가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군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을지니 군사로 다니는 자는 자기 생활에 얽매는 자가 하나도 없나니 이는 군사로 모집한 자를 기쁘게 하려 함이라. 우리는 군사입니다. 군대로 파견을 받았다, 그런 뜻이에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군사로 그런 사명을 갖고 남은 생에 이 세상에서 마귀의 영적 전쟁에 충실한 군사로 살아가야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써서 마귀를 승리하셔요. 하나님이 직접 싸워가지고 이길 힘이 없어서가 아니라 우리가 마귀를 박살내는, 마귀를 바로 발로 밟아버리는 그걸 보고 싶으신 거예요.
통쾌하게. 로마서 십육 장 이십 절, 평강 하나님께서 속히 사단을 너희 발 아래 상하게 하시리라. 물론 하나님이 싸워서 이기시죠. 그런데 우리 발 아래 밟게 하신다니까요. 또 우리가 구원을 받고 이 땅을 살아가는 그런 목적 중에 하나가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더 알게 하기 위해서 이 세상에 보내셨어요. 이 세상을 알면 알수록, 이 세상에, 이 세상과 맞서면 맞설수록 내가 받은 구원이 얼마나 큰지, 주님이 나와 함께 어떻게 행하고 계신지 더 은혜와 능력이 커질 거 아니겠습니까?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 절, 그러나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바울 사도의 간증입니다. 얼마나 수고와 희생을 당했습니까? 세상으로부터, 믿지 않는 사람들로부터, 또 민다운 하지만 마귀 세력에 악용되는 그런 유대인들로부터 얼마나 많은 고통과 핍박을 당했습니까? 그런데 바울은 그 가운데서 뭘 깨달았습니까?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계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바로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알고 넉넉히 세상을 살아가기에 부족함이 없는 그런 것들을 허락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구원해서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이렇게 마음을 딱 좀 정리하고 세상에 대해서 우리가 어떤 태도를 가질 것인지, 어떤 지혜로 마귀와의 영적 전쟁을 치러낼 것인지, 그 세상 안에서 씨름하고 고통하고 있는 이 사람들을 어떻게 하나님 앞으로 인도해 가지고 구원받게 할 것인지 마음을 다지는 그런 귀한 시간이 돼야 되겠습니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 구원해 주시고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 의지하고 영적 전쟁을 치룰 수 있도록 이 귀한 기회 허락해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우리 식구들 어디서 무엇을 하든지 주님을 의지하고 순종하는 가운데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함께해 주시고 역사해 주시옵소서. 남은 모든 일정 위에도 주님께서 함께 하실 것을 믿고 의지하면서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